아, 이게 진짜 한 달을 기다렸습니다. 한 달을. 이 VideoMic Me-L은 모멘트 렌즈를 구경하다가 그 아이폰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마이크를 구경하는 도중에 발견을 했고요. 방구석 리뷰님이 사용하시는 슈어 마이크를 살까 이걸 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뭐 안 사본 걸 개봉해야 또 좋지 않겠습니까? 뒷면을 보면 순전히 애플 아이폰 및 아이패드용이라고 적혀 있고요. 어, 한글도 써있네요. 한번 뜯어보죠. 어, 제가 펀샵에서 개봉기를 위해서 <laughs> 구매한 칼입니다. 어, 이거는 택배 박스를 자를 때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어려워. 어. 네, 드디어 개봉을 했고요. 일단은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저는 이 마이크보다 이 windshield가 가장 먼저 보입니다. 아, 보증서네요. 설명이 하나도 없는데? 설명서가 하나도 없고 그냥 이게 땡이에요. 만듦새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재질이 약간 메탈 느낌이 확실히 나고 한번 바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VideoMic Me-L 테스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VideoMic Me-L 테스트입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.
반갑습니다, 여러분.
맥북 프로 터치바 모델이 나오면서 반갑습니다 여러분.
맥북 프로의 터치바 모델이 나오면서
맥북 프로 터치바 모델이 나오면서 안녕하세요. 바람소리 테스트입니다. 죄송해요.
왜 자꾸 찍어요?
Windshield를 착용해서 한 번만 더. 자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맥북 프로의 터치바 모델이 나오면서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맥북 프로의 터치바 제이엠님은 액세서리.
예, 마무리를 하자면 RØDE VideoMic Me-L은 바람소리를 상당히 필터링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. 이 windshield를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고 다시 탈거를 할 수 있어요. 음, 아, 간단하지 않아? 근데 이거 들고 다니기가 조금 이제 번거로울 것 같아요. 어, 요거는 휴대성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앞으로 요 놈을 가지고 유튜브를 계속 촬영을 할 건데 잘 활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끝!